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자, 오늘은 또 시월 십일일, 자, 토요일, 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토요일 아침 A방조제 이렇게 또 아들하고 같이 왔습니다. 어, 도착을 하니까 맞바람이 이렇게 지금 맞바람이 좀 불고 있네요. 그 낚시하신 분들은 지금 한 얼추 한 이십 명 정도? 저쪽으로 한 이십 명 정도 낚시를 하고 계시고, 지금 물색이 아주 탁합니다. 자, 물색 한번 보시죠. 물색이 이렇게 지금 탁해요. 물이 좀 맑아야 되는데 지금 물색이 좀 많이 탁하고 노을도 이렇게 심하게 일고 있네요. 자, 그래서 채비를 일단 해 놓고 어, 어떻게 될지 한번 해봅시다. 왔으니까 또 열심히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람소리 때문에 아마 제 음성이 바람소리가 좀 심하게 들릴 겁니다. 양해를 좀 해주시고 봐주세요. 자, 캐스팅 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또 사람들이 낚시하신 분들이 또 많이 늘어났습니다. 현재 조사님들도 또 많이 이렇게 오고 계시고, 바람은 좀 지금 줄어들었습니다. 노을은 거칠게 일고 있고, 아직 누가 잡으, 풀치를 잡은 사람이 이렇게 없네요. 아직은 물 색깔이 너무 탁합니다. 아, 벌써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중날물 때 와가지고 전혀 입질이 지금 풀치 입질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좀 많이 오셨는데 지금 이제 고등어 채비를 해서 또 오신 분들이 있어요. 고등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지금 앞에 보신 것처럼 물이 많이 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또 풀치가 한 마리 또 이렇게 나왔네요. 아, 애기 우럭. 예. 깐난이 우럭이. 헤헤. 이렇게 방생, 예, 헤헤. 이거 꽂고 들어가네. 아따. 탈로 한번 해봅시다. 아, 물색이 좀 탁해서 좀 밝은 걸로. 지금 물이 앞에 바닥 석축에 물이 다 빠졌어요. 오이씨. 아, 사람들은 많이 낚시들 하고 계신데, 아, 풀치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 풀치가 이제서야 한 마리씩 낱마리로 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저기 두 번째 앉아있는 아재 방금 한 마리 잡았어요.
아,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십삼 분입니다. 그런데 낚시 조황 굉장히 안 좋네요. 노을도 지금도 노을도 심하고 바람도 있고 사람은 아직도 많습니다. 풀치가 낱마리로 이렇게 지금 어쩌다가 하나씩 나오고 있네요. 자, 이렇게 지금 바람이 계속 바람이 불고 있죠. 아침 내내 바람 불고 파도 거칠게 일고 물 색깔 아주 탁합니다. 굉장히 탁해요. 야, 진짜 힘든 낚시 오늘 해봤습니다. 풀치 두 마리, 두 마리 나왔네요. 두 마리. <laughs> 참.